안녕하세요. 추억 암기법을 이용한 영단어 암기 십일 차 시작하겠습니다. Accumulate, 축적하다, 모으다. Accumulate, accu, accu 하고 위에서 콩 때리는, 어, 위에서 콩 때려서 누르는 거지. 위에서 누르는 거. 그러니까 축적하다도 위에서 누르는 거잖아. 어, 위에서 점점 쌓아, 쌓아 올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accu 위에서 콩 때리는 거야. Remarkable, 놀랄만한, 주목할 만한. Remark, 마크를 다시 해. 다시 마크해. 그러니까 막 공부하다가 중요한 거 있으면 빨간 볼펜으로 별표 치고 형광펜으로 형광펜 밑줄 긋고 하잖아. 어, remarkable. 그러니까 다시 마킹 할 정도로 놀랄만한 거, 주목할 만한 거, 중요한 거. Debris, 잔해, 파편. Debris, 비브라늄 잔해. 비브라늄 잔해는 debris야. 그렇게 외워. 그리고 perpetual, 끊임없는, 계속되는. 이거 어제 했었죠? Perpetual, perpet, 페트병. 페트병은 영원히 안 썩어. 음, 그래서 perpetual, 끊임없는, 계속되는. Transient, 일시적인, 순간적인. 트랜지스터는 수명이 짧아. 음, transient, 트랜지스터, 일시적인, 순간적인. 다음 gradual, 점진적인. Gradual, grade, grade가 단계. Upgrade, 단계를 up시키는 거 업그레이드를 하잖아. Grade가 단계인데 한 칸씩 올라가는 거야. 한 단계씩. 그래서 점진적인. Conspicuous, 뚜렷한, 눈에 띄는. 자, con 그리고 spicuous, spear, con, 꼬깔콘 같이 뾰족하지? 어, 위에 뾰족? 뾰족 튀어나와 있지? 그리고 spear, spear도 뾰족 튀어나오지? 어, 그러니까 con, spear, 뚜렷한, 눈에 띄는, 뾰족 튀어나와 있어서. 다음 detain, 구금하다, 억류하다, 지체하다. Detain. 자, 이 단어가 있어. 비슷한 단어, 헷갈리면 안 되는 단어. Retain. Retain은 유지하다야. 음, 보유하다. 자, 그럼 detain은 D가 약간 반대 뜻이 있잖아. 어, 그러니까 detain을 retain을 못하게 하는 거야. 음, retain을 못해. 그러니까 retain 열심히 매일매일 일을 해서 재산 쌓고 해야 되는데 어, 재산 쌓고 유지하고 해야 보유하고 해야 되는데 detain 구금시켜. 어, 못 쌓게 detain 구금시켜 버려. 어, 그럼 일을 못해서 재산을 못 쌓겠지? 음. Bewilder 당황하게 하다. 자, wild 당황하면 화내게 되잖아. 어, wild하게 돼. 막 이성을 잃게 돼. 어, 당황하면 bewilder. Short, shortly 뭐뭐 한지 얼마 안 돼요. 곧 shortly, short니까 어, 짧은 시간만 지나. 그러니까 짧은 시간밖에 아직 안 지났어. 얼마 안 된 거야. 다음 desperate 절박한, 필사적인. D가 뭐 어, 없다, 떨어지다 그런 뜻이고. Spe, spe가 spe, spur, spur이 희망인데 spe가 그러니까 앞, 앞이 보이다, 보다, 이렇게 보이는 거, 미래가 보이다, 앞이 보이다, 그러니까 희망 이런 뜻인데 spe 희망이란 뜻인데 그러니까 희망이 안 보여. 희망이 안 보여. 그러니까 절박한 거야. 음, 희망이 없어. 다음 lofty 고귀한, 고결한. 그리고 두 번째 뜻도 있다. 오만한. Loft를 한번 뜻을 알아와 봤는데 loft가 그 다락방층, 그러니까 맨, 맨 위층, 그러니까 약간 다른 예시 들면 펜트하우스, 어, 완전 고급 느낌. 음, 완전 그 펜트하우스 맨 꼭대기층, 완전 막 잘 돼 있는 비싼 그런 로 그런 데를 로프트라 하거든. 그러니까 뜻이 고귀한, 고결한, 그리고 오만한. 어, 이게 맞아. 다음 clandes, clandestine, clandestine 비밀의, 은밀한. Clandestine. 클레멘타인은 비밀스러운 여자 이름.
클레멘타인은 비밀스러운 여자야. Laid back, 느긋한, 태평스러운. Laid back. 자, 뒤, 등을 누웠어. 어, 뒤, 뒤로, 뒤로 누웠어. 그래서 느긋한, 태평스러운. 다음, carry out, 수행하다, 이행하다. Carry가 옮기다고. 밖, 아웃이 바깥이니까 밖으로 옮기는 건데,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실행에 옮기는 거야. 음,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밖으로 나가서 내 몸을 밖으로 딱 carry해서 옮겨서 밖으로 나가서 실행하는 거야. Rule out, 배제하다, 제외시키다. Rule, 역할, 뭐 역할 맡은 분담한 역할 같은 거, 업무, 임무 같은 거, out, 바깥. 역할을 빼고 밖으로 해버린 거야. 역할 뺏고 밖으로. 그러니까 배제하다, 제외시키다. Depraved, 타락한, 부패한. Prave가 진짜들, 어, 진짜들이란 뜻이 돼. 그러니까 진짜들이 아니야. 그러니까 정치인이 타락하면 이걸 정, 이걸 진짜 정치인이라고 할 수 있어? 가짜 정치인이잖아. 진짜가 아니니까 타락한, 부패한. Ironclad, ironclad. 이의를 제기할 수 없는. Iron 철, clad가 입은 이런 뭐 뭘 입은. 그러니까 철 강철 갑옷을 입은 거야. 어? 강철 갑옷을 입었어. 뭐 어떻게 뭐, 뭘 뚫을 수가 없어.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의를 제기할 수 없는. Irascible, 화를 잘 내는. Irascible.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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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rascible. 어, 화를 잘 내는. Irascible. Deduction, 공제, 추론. Duct, duction, duct. Duct가 빼다 라는 뜻이거든. 어, 그러니까 공제, 공제도 뭘 빼준 거잖아. 어, 제외시켜 준 거잖아. 그러니까 deduction이 인덕션 빼다. 어, 인덕션을 빼, 뺐어. 인테리어에서. 어, <laughs> 인덕션을 뺐어. Deduction. 공제추론. Infallible. 확실한, 틀림없는. 자, infall, not, 떨어지, 떨어질 수가 없어. 이게 실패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확실해. 틀림없어. Beseech. 간청하다, 애원하다. Beseech. Beach가 보고 싶어요. 어, 바다가 보고 싶다고 애원하는 거야. 간청하는 거야. 바다 보고 싶다고. Nag, 잔소리하다. 집에서 나가! 라고 잔소리하는 거. Pinprick, 성가신 것. 핀, 핀이 약간 그 핀, 그 콕, 콕 고정시키는 그 핀이 있잖아. 쬐깐한 거. 그리고 prick도, prick이라는 것의 뜻도 찌르기란 뜻이래. 아, pinprick. 쬐, 쬐깐한 핀인데, 사실 뭐 별건 아니야. 근데 별건 아니긴 한데, 가소로운 거긴 한데, 어, 가소롭지만, 그걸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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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함부로 막 손으로 막 만질 순 없어. 어, 함부로 막 만지긴 그래. 어. 아, 찔리니까. 어, 그러니까 좀 조심조심 다뤄야 돼. 그러니까 뭔가 약간 좀 성가신 거. 그러니까 어, 성가셔. Artillery, 대포, 포병대. 알티, 뭐 알티, 알처? 아처? 뭐 그냥 쏘는 애들? 어, 쏘는 부대? 뭔가를 쏘는 애들. 대포, 포병대. Epochal, 획기적인. Epoch가 시대래, 시대. 어. 그러니까 epoch 하면 시대를 변화시킬 수 있는, 변화시킬 만한, 어, 바꿀 만한 그런, 그런 거. 획기적인 거. Spoof, 패러디, 속임수. Spoof, 스머프 같은 느낌. 약간 스머프, 어, 패러디인 것 같고. 약간 웃긴 느낌? 그런 느낌. 스머프 같은 느낌. Admonition, 책망, 경고.
자, 광고 월요일까지 끝내 라고 이제 책망, 경고하는 거야. Personnel, personnel, 직원, 인사과, person, 사람 관리과, 어, personnel. Blush, 얼굴을 붉히다. 블러셔 라는 화장품 있죠? 이제 홍조 색칠해 주는 거. 그거 생각하면 되고. Subsist, 근근히 살아가다. Subsist, 섭식, 간헐적 단식. 그러니까 근근히 살아가면 뭐냐? 밥을 막 잘 못 먹어. 음, 밥을 잘 못 먹어. 그러니까 자발, 비자발적 간헐적 단식하는 거야. 어. 비, 비자발적 간헐적 단식. 근근히 살아가다. Treatise, 논문. Treat가 치료하다야, 치료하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 졸업 논문 써본 사람 있잖아. 어, 졸업 논문 같은 거 써볼 때, 딱 졸업 논문 딱 처음 써서 교수님한테 가져가면 교수님 뭐라 해? 이 논문 딱 처음 보면 완전 그 첫 버전. 그럼 뭐라 해, 교수님이? 야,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치료가 필요할 것 같다. 어, <laughs> 이렇게 말하시, 말을 하시지. 어, 그러니까 논문이란 그런 거야. 치료가 필요해. Treati, treatise, 논문. Hectic, 정신없이 바쁜. Hectic, 헥, 헥, 헥거릴 정도로 정신없이 바빠. 어, hectic, 정신없이 바쁜. 다음, forestall, 미연에 방지하다. Fore이 아까 그 미래를 예견하다. 이제 그런 단어인 건 알고. Forestall, stall이 막 비행기나 뭐 자동차 같은 게 엔진 정지 당- 되는 게 그게 stall이래. 어. 그러니까 이런 엔진 정지, 이런 사고를 미리 막 예견한 거야. 어, 사고를 미리 예견. 예견해서 미연에 방지를 하는 거야. 음.
Salvation, 구원, 구조. 우리 이것도 했었죠? Salvation. 살, 어, 살려주세요 하는 거. 살려주세요, 구원, 구조. Stomp, 발을 구르다. Sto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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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mp. 땅에 발을 막 구르는, 쾅쾅 찍는 찍는 소리. 어, stomp, stomp. Be fond of, 무엇을 좋아하다. Fond가 다정한 이란 뜻이야. Be fond of, 그러니까 다정한, 다정해지는 거니까 무엇을 좋아하니까 다정해지겠지. Slam into, 무엇에 쾅 하고 충돌하다. Slam이 slam이 쾅이야. 이게 뭔가 의성어 했을 때 slam 하면 그게 쾅 이런 이렇게 의성어로 쓰기도 하고 choke slam 이런 것도 있잖아. Choke slam, 탁 쾅 하고 바닥에 탁 내려 찍는 거. 다음 be survived by, 무엇보다 먼저 죽다. 이거는 약간 좀 내가 음, 의구심이 많이 들어서 써봤는데 survive가 살아남다잖아? 근데 be survived면 제가 survive 살아남다는 자동사라 수동태가 불가한가? 아니, 어쨌든 survive가 살아남다고, 살아남다인데 왜 뜻은 먼저 죽다 했지? 어, 살아남다인데 왜 뜻이 뭐, 무엇보다 먼저 죽다일까? 그게 좀 궁금해서 한 번 더, 한 번 더 볼, 볼 수 있도록 가져와 봤고. Parcel out, 무엇을 나누다. 자, parcel이 소포란 뜻이에요. 택배, 어, 소포란 뜻이어서 parcel out. 그 우리 택배 집에 오는 과정 중에 택배 출하장 있잖아. 택배 출하장. 거기서 택배를 이렇게 다 이렇게 지역별로 나눠가지고 촥촥촥촥 난, 본다, 밖으로 보내잖아. 음, 그런 그런 생각해 보자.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